턱 딱 당겨. 그렇지. 좀 빠르게, 빠르게. 그렇지. 더, 더 빠르게 팔 흔들어. 그래, 잘한다. 아유, 나이 먹고 잘한다. 자, 빨리, 빨리, 빨리. 힘내. 더 빠르게. 턱 당기고 빠르게. 그렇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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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더 빨리, 빨리, 빨리. 더 빨리, 빨리, 빨리. 자, shadow. Shadow, shadow, shadow. Shadow. 쫙쫙 뻗어. 쫙쫙 어깨가 들어야지. 그렇지. 힘내, 힘내, 힘내. 좀 더. 쫙쫙 뻗어. 임팩트 있게. 그렇지. 쉬어. 한 번 더. 아, 딱 붙여. 팔 벌리지 말고. 쫙쫙 뻗어. 아저씨, 30대 후반에 프로 데뷔전 하려니까 어때? 어? 쉬어, 쉬어, 쉬어. 힘들지? 새해 첫날부터 첫 운동이네.
예.
파이팅 하자.
예, 알겠습니다.
파이팅 한번 해주라, 파이팅 한번.
파이팅!
그래, 그래, 힘내. 해보자, 한번.